베리의 헬로 토이. <laughs> 난리 났어. 야! 문어가 없어졌어. 우후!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포디 아쿠아 큐브예요. 이걸 통해서 베리가 기르고 싶은 물고기들을 색칠해서 나만의 수족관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베리랑 함께 이 상자를 한번 살펴보러 가볼까요? 슝슝슝! 내가 색칠한 물고기가 스크린에서 살아 움직여요. 친구들, 이렇게 물고기 카드에다가 베리가 색깔을 아무렇게나 예쁜 색깔로 칠하면은 그 색의 물고기가 화면 안에 나온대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스마트폰 앱으로 이렇게 어플을 깔아서 수족관 모드도 할 수 있고 영단어 퍼즐, 숫자 놀이도 할 수 있대요. 뒤에는 물고기를 만드는 방법, 색칠하고 스캔하고 수족관에 넣으면 된대요. 그럼 이 어플을 깔고 이 상자를 한번 뜯어볼까요? 짠! 상자를 뜯으면 아쿠아큐브 조립 세트, 게임 종료 카드와 힌트 카드 한 장씩, 알파벳 카드 스물여섯 장, 숫자 카드 열 장, 물고기 카드 이십 장, 먹이 카드 열 장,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 아쿠아큐브 이 수족관을 베리가 먼저 만들어줘야겠죠? 이건 뭐지? 이거가 뭔지 궁금해요, 친구들. 먼저 카드를 다 정리하고 한 번씩, 자, 카드를 정리하고 아쿠아큐브 수족관을 만들어 볼게요. 뭐가 엄청 많아요, 친구들. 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종이 수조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으로 여기군요. 짠! 아, 신기하다. 이거는 뭘까요? 음, 아하. 완전 잘못했네요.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안에다 넣어야 돼요, 얘를. 친구들, 지금 베리가 조립을 하려고 했는데요. 여기에 순서가 일, 이, 삼, 사, 오, 칠, 팔 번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아마 육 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차근차근 하나씩 다시 조립을 해볼게요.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삼 번은 C랑 B랑 맞춰주고요. 사 번 D랑 디 원이랑, 그다음에 이거 앞에는 이 포랑 이 쓰리.
자, 잘 맞물려주고 친구들 여기에 지금 붙어있는 테이프, 이게 필름을 제거하는, 헉, 우와! 아, 이런 거 너무 기분 좋아. 야! 엄청 깔끔한 플라스틱이 생겼어요. 이거를 이렇게 했을 때 앞쪽으로 이렇게. 짠! 이렇게 넣어줬어요, 친구들. 비스듬하게. 그리고 칠 번. 짠! 진짜로 완성! 이렇게 보니까 니모 안에 작은 수족관이 생겼어요. 여기서 과연 베리가 어떻게 수족관을, 살아 움직이는 수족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친구들, 여기에 있는 어플 포디 큐브라는 걸 다운받아주고요. 여기 있는 인증을 코드를 해보겠습니다. 아, 풀렸어. 우와! 친구들, 베리만의 수족관이 생겼어요. 여기에다가 스마트폰을, 어, 보이나요? 친구들, 베리가 이 안에 베리만의 수족관을 만들었는데 아직 물고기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안에 베리가 물고기를 채워줄게요. 짠! 이 물고기 카드를 가지고 와서 음, 베리가 좋아하는 물고기를 한번, 뱀장어! 가오리! 또 어, 꽃게도 있어요. 문어, 해파리, 이게 두 장씩 들어있네요, 친구들. 여기서 베리가 마음에 드는 거를 좀 골라서 해볼게요. 베리는 엄청 깊은 수족관을 만들고 싶으니까 이 심해어, 꽃게, 문어! 그리고 하나는 귀여운 물고기로 해야지. 색칠해볼게요. 자, 먼저 심해 물고기! 여기는 노란색으로 환하게 비춰줄 거예요. 그리고 베리만의 물고기로 입은 초록색. 얍! 어, 옆에서 계속 물소리가 들리니까 너무 신나는데요? 진짜 물속에 있는 것 같아. 오! 왜, 왜? 무슨 일이 생겼죠? 어, 상어가 나타났어요! 이게 뭐지? 야, 때려! 친구들! 베리 수족관에 막 상어가 나타나서 공격을 하기도 해요. 다행히 물고기가 없어서 망정이지. 베리가 상어를 물리쳐 줘야 되겠네요. 무섭다. 자, 그럼 이번에 물고기 카드를, 어? 들어왔나요? 어, 나타났다!
난 낚시가 제일 좋아.
친구들, 베리의 첫 번째 물고기가 탄생했어요. 머리에 이렇게 전구가 달린 보라색 치마를 입은 파란색 점박이를 가진 주황색 물고기! 먹이 줘볼까요? 어, 붕어빵이에요, 먹이가. <laughs> 콜라? 콜라도 줘줘. 아, 콜라 주니까 아파! 뭐야, 커졌어! 뭐야, 엄청 커졌어요. 콜라를 주니까! 이거를 주면은 안 되나? 사랑을 줘야지. <laughs> 근데 너무 갑자기 커졌어요. 베리의 수족관이 이 물고기 하나밖에 안 들어가겠는데요? 이건 뭐지? 고추! 먹지 마! <laughs> 미안해, 고추인지 몰랐어! 삐졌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놀고 있어. 내가 친구를 만들어줄게. 자, 첫 번째 물고기를 만들었으니까 이번에 우리 이 친구한테 물고기 친구를 만들어줄게요. 음, 점박이. 똑같은 점박이가 있는 문어. 얘는 점을 빨간색과 주황색으로 해야겠어. 그리고 보라색으로 문어를 칠해줄게요. 갑자기 상어 나타나면 안 되는데? 짠! 완성! 보라색 문어를 우리 수족관에 넣어볼까요?
삼각형은 꼭지점이 세 개라네.
응? 와, 귀여워! 친구들, 귀여운 문어가 나타났어요! 이 큰 물고기가 문어를 잡아먹진 않겠죠? 여기 있다! 문어 봐요. 귀여워. 먹이. 문어, 뭐, 어, 문어 먹이 먹는다. 먹이 먹고 커진다. 어, 조금 커졌어요. 오, 뭐야? 친구들, 문어가 엄청 커졌어요. 어, 문어 잔다. <laughs> 아, 뭐지? 아, 근데 너무 커져서. 헐. 지금 베리가 위에 있는 빗자루를 눌렀는데 다 없어졌어. 자, 이제 그럼 빨리 이거 다른 것도 넣을게요. 색칠해서. 짠! 이 꽃게와 니모를 다시 넣어볼게요.
내가 무슨 색이게?
너는 노란색. 꽃게도?
꽃게는 앞으로 못 걷지요.
음. 총 네 마리의 물고기랑 꽃게 넣었어요. 먹이 카드를 이걸로 줘볼까요? 폭탄. 폭탄! 아! 죽었나? 헉! 세상에 친구들, 베리가 물고기를 죽여버렸어요. <laughs> 이거는 쓰면 안 되겠다. 우리 헤드라이트가 달린 친구였죠? 다시 물고기 소환.
낚시가 제일 좋아.
와, 다시 나타났어요. 먹이 먹어라. 먹이 먹고 많이 커라. 큰다! 와, 너무 너무 많이 커요. 너무 많이 컸어요. <laughs> 제자리밖에 안 돌아. 꽃게야, 너도 밥 먹어. 꽃게야 먹어. 꽃게야 먹어. 꽃게가 먹어. 아, 꽃게가 너무 작아요. 다른 어! 내가 더 죽여버려! 야, 상어 나가! 나가! 야, 나가! 승리!
대단해. 우리가 해냈어.
아, 물고기들 좋아하는 거 봐. <laughs> 막 이렇게 좋아하는데. 친구들, 오늘은 핸드폰으로 만드는 나만의 수족관 포디 아쿠아 큐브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잘 크겠지, 알아서? 가야지, 자러.